오늘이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기를 보내는데 벌써 세 번째 주일, 이 기간에는 주님이 당하신 고난, 우리를 향한 헌신과 그 희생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을 경건하게 만들어 나가는 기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분주한 세상 속에 있지만 그 마음 깊은 곳에는 그 주님의 그 고난을 같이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영혼이 맑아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심정으로 이 아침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장로 두 분을 선출하였습니다. 원래 당회에서는 세 분을 선출하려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한 분이 채워지지 못하고 두 분을 이제 세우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공동의회에 참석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지난주 공동의회 시간에 참 이 뭐라고 할까 굉장히 감동이었습니다. 기뻤습니다. 순간적인 전율을 느꼈어요. 우리가 장로로 피택되기 위해서는 전체 투표자의 삼분의 이 이상을 득표를 해야 됩니다. 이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어느 특정한 그룹이 반대를 조금만 하면은 한 열 분 정도만 마음을 모아서, 아니 열 분도 아닙니다. 한 다섯 분만 이거 안 되게 하자 하면 안 되게 할 수 있는 것이 이 삼분의 이 이상 득표 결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일 차에 두 분이 당선되었죠. 본래 우리 당회에서는 일 차에 그렇게 될까? 아마 한 분 되기도 힘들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 투표 규정을 두었죠. 그래서 이 차 투표는 모든 사람하고 다 할 수 없으니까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로 하면 좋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삼십 퍼센트도 결코 쉬운 숫자가 아닙니다. 제가 다른 교회 어떻게 하나 이렇게 봤는데 다른 교회는 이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를 대상으로 이 차 투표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얻기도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당회에서는 삼십 퍼센트로 조금 높게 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미심쩍어서 이 삼십 퍼센트 얻는 사람이 세 명이 안 될 수도 있다 해서 여러분에게 광고하기를, 만약에 삼십 퍼센트 이상 득표자가 세 분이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삼 등까지 이십 퍼센트가 되어도 좋고 십 퍼센트가 득표도 좋습니다. 일, 이, 삼 위 안에 들어가는 사람을 대상으로 이 차 투표를 한다, 이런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 우리 당회에서는 삼십 퍼센트 득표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이제 이번엔 어쨌든 장로를 한 세 분 세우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공동의회를 한 거죠. 근데 일 차 투표에서 두 분이 당선되었습니다. 전혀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결과예요. 전혀 생각지 못했습니다. 두 분이 당선되었고, 더 놀라운 것은 삼십 퍼센트 득표자가 두 분이나 나왔어요. 어, 제가 그 결과 보면서 전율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두 분이 누구인 줄 알죠? 또 그 결과를 보면서 굉장히 전율을 하고 참 감동했습니다. 정말 좋은 일꾼들이 또 교인들의 마음속에서 세워지는구나 어, 생각을 하고 이 차 투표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 표가 삼분의 이 이상을 넘지 못했습니다. 기권표가 없었어요. 그 이야기는 거의 다 삼분의 이에 두 분 다 가까이 되었다. 두 분 다 실은 장로로 피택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거의 오십 퍼센트 전후로 이 두 분이 세워진 거죠. 표가 분산된 안타까움이죠. 근데 가만히 제가 한 주간 지나보면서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우리 교인들의 마음인 거예요. 두 분 다 세우고 싶은 거예요. 어떤 한 사람 안 되고 한 사람 뭐 있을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두 분 다 세우고 싶은 그 욕심 때문에 자기 정말 세우고 싶은 마음으로 투표를 했는데 그 결과는 삼분의 이에 조금 못 미쳐서 아쉽게도 이렇게 세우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아쉬우면서도 감사하고 또 참 우리 교회가 성숙하고 안정되어 있다. 하나님은 이 역사를 이끌어갈 때 하나님 직접 역사하기도 하지만은 사람을 세워서 그 일을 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방법을 찾지만은 하나님은 사람을 찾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도 교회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세워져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많은 사람들을 세워가고 있다 하는 것을 지난주 공동의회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 되신 두 분도 어깨가 무겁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응원하면 그 사명 정말 감당하고 본인에게도 영광이지만은 교회에 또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리라 믿습니다. 또 안 되신 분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세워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더 좋은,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우리 교회가 아름답고 성숙한 교회, 이 변화의 때에 그렇게 사람을 세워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고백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직분자로 세워주는가, 특별히 오늘 말씀은 바울 사도의 그 자기 직분에 대한 사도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서 그 고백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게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 엄청난 초대교회의 영향력을 세우면서 교회들을 세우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우뚝 서 있는데, 사도로서 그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 직분을 내가 얻으려고 해서 얻은 것이다, 내가 이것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느냐, 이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직분은 나에게 맡겨진 것이다. 맡겨진 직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얻으려고 획득하려고 쟁취하려고 해서 얻은 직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나에게 맡겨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직분은 그렇습니다. 집사의 직분도 그렇고 권사의 직분도 장로님의 직분도 목사의 직분도, 또 우리가 구역장, 성가대, 교사로서 여러 가지 직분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직분을 어떤 신분의 높은 위치 또는 어떤 권세, 권력자의 자리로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내가 어떤 자격이 되어서 어떤 실력이 되어서 맡겨주신 것이 아니다. 어떤 조건 때문에 맡겨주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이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 내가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죄인 중에 최고 으뜸 가는 죄인. 이 세상에 많은 죄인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못된 죄인이 누구냐? 바로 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악한 사람에게 직분을 맡겨주시는 것은 그 조건 보고 맡겨주시는 것이 아니죠. 또 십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 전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아닌 것이죠. 바울이 이것을 겸손해서 말한 것인가요? 물론 겸손의 고백이기도 하지만은 실제 바울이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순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아름답게 돌에 맞아 스데반이 죽잖아요. 근데 바로 그때 사도 바울이 옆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이죠. 그 사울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이 바울로 변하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었잖아요. 사울이 그의 죽임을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는 스데반이 순교하는 거, 기독교인이 그렇게 돌 맞아 죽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불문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누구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려고 지금 이 다메섹 도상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의 진면목이었어요. 이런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분이라는 것은 어떤 거가 되겠습니까? 뭔가 사명을 가지고 섬기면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의 다른 이름이 바로 직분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디아코니아라는 단어는 잘 알잖아요. 섬기고 봉사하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디아코노스라는 것은 종이라는 의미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종으로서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 이것을 디아코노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생각할 때 자기가 사도로서 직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철저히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으로서 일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울이 생각하는 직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사로서, 권사로서, 또 장로로서, 또 저는 목사로서 이 직분을 맡은 것은 어떤 누리라고 권력의 자리로서의 직분이 아니라 섬기는 자로서의 직분인 것을 깨닫고 그렇게 겸손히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의 직분을 그렇게 섬기는 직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직분을 받은 것을 자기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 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다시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십삼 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직분자가 된 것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도리어 긍휼을 입었기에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그런 죄인된 괴수로서 이제는 직분자, 섬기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오래 참으시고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긍휼을 입었고 내가 직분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두에게는 직분이 있잖아요. 이 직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했기 때문에, 내가 또 어떤 자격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직분을 주었다라고, 이런 직분을 받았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바울의 마음이 아닌 것이죠. 직분자는 철저히 나는 자격이 없지만 내가 오랜 신앙생활하고 어떤 물질적인 조건, 토대를 갖추었기 때문에, 사회적 신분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직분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요 긍휼로서 직분이 주어진 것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이런 바울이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직분을 받을 때 어떻게 합니까? 늘 감사한 마음으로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직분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장로의 직분 굉장히 귀한 직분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저희 선배를 만났어요. 그 선배님의 친구가 저희 담임 목사님이셨어요. 뭐 고등학교 친구고 뭐 이런 관계니까 뭐 편하게 말씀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뭐 선배가 이제 막 신앙생활 할 때 이제 목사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장로 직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치에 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치를 하려면은 아무래도 장로 직분을 가지고 나아가면 여러 가지로 유익한 점이 있었겠지요. 나 장로 필요하니까 너 나중에 나 장로 줄 거냐? 뭐 이렇게 이제 농담처럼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세상적인 기준이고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 잘못 생각하면 이럴 수가 있습니다. 높은 위치, 직분이 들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 직분자에게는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게 넘쳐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스스로 나를 제어하지 않으면, 이것이 잘못하면 영적 교만과 영적 우월의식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자기의 그 모든 것들을 그런 영적 교만과 영적 우월의식에 빠질 수 있을까 봐서 바울이 스스로 자기를 고, 규정하면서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십오 절 끝부분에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의 아들이에요. 자기의 과거를 잘 모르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내가 지금 예수님의 사도로서 엄청난 복음 전도의 일을 하고 교회를 세우고 지도하고 있지만은 나는 죄인 중에 가장 으뜸가는 죄인 괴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 바울의 마음속에 우월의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영적 교만이 있을 수 없습니다. 겸손한 마음이에요. 더 나아가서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노라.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랑하면서 자기의 직분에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이런 겸손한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직분자로서 겸손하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요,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나는 전혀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덧입혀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이 그런 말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 있다. 하나의 부류는 스스로 의인으로 여기는 진짜 죄인이요, 둘째 부류는 스스로 죄인으로 고백하는 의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진짜 죄인인 것이고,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진짜 의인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주님 앞에 설 때, 세상 사람들에 설 때 나 정도면 된다라는 그런 의인 의식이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나는 부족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죄인 의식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까? 오늘 바울 사도는 직분자는 철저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죄인이라는 의식 속에 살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게 베푸시는 은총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면 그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철저히 자기 자신을 낮추었다는 거예요. 프란치스코가 얼마나 큰 성인입니까? 예수님 이후에 가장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성 프란치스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세상의 죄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이다. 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면 더 큰 일을 했을 터인데 나는 부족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것밖에 못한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프란치스코가 엄청난 일을 할 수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그 시대를 살리는, 무너져가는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위대한 성인이 될 수 있었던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존경하는 한경직 목사님도 마찬가지 고백을 했잖아요. 그분이 종교계의 노벨상이라는 템플턴 상을 받을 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신사참배한 죄인입니다. 나는 죽어도 벌써 죽어야 할 죄인인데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나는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겸손한 마음, 자기는 죄인이라는 이 의식 속에, 그런 고백 속에서 겸손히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가대로 직분을 받고 또 권사로, 집사로, 또 장로로, 목회자로 직분을 받았지만은 내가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나는 부족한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긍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을 때 바울처럼 감사의 고백이 넘쳐날 것이고 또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직분자들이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직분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바울같이 그렇게 큰 죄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에게 그 직분을 맡기셨을까요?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직분을 맡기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후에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겁니다. 그냥 나를 통해서 그냥 영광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고 주님의 일꾼이 될 터인데 그 사람들에게 내가 본이 되어서 나를 따라서 예수님을 잘 섬기게, 교회를 잘 섬기고 세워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나를 세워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눈 덮인 벌판을 걸어갈 때에 어지러이 걷지 말라. 오늘 내가 걸어간 발자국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훌륭하신 말씀이세요. 본이 된다라는 것은 정말 내가 걸어가는 그 걸음걸이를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이 그대로 본받고 따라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그렇게 앞에 간 사람들을 우리는 본을 받게 되어 있어요. 우리 앞에 서 있는 장로님의 본을 우리 믿음의 후배들이 받을 것이고, 또 믿음의 우리 그 자손들이 따라오게 될 거예요. 우리 부모님의 발걸음을 우리 자녀들이 똑같이 따라가잖아요. 이상해요. 가르쳐주지 않는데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알게 모르게 따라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봅니다. 그만큼 직분자로 세워진 사람은 책임이 무겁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내가 존경하는 장로님, 이런 간증집 책 속에 이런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어렸을 때 본 장로님을 존경하고 그것을 지금도 기억하는데 그 장로님의 별명은 신발 장로님이라는 별명을 가졌다는 거예요. 옛날 시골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보지만 한 삼사십 년 전 시골 교회는 이런 의자가 없이 마룻바닥에 앉아서 예배를 보았습니다. 그때는 이제 예배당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주일학교는 한 아홉 시 정도 예배 드리고 또 어른 예배는 열한 시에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린 아이들이 뭐 예배당에 오면 이 아이들 어수선하잖아요. 복잡합니다. 그 아이들이 예배당에 들어갔을 때 신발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옆에 신발장이 있지만은 신발장에 그 신발이 정리되는 것이 아니라 뒤죽박죽으로 그 입구에 널려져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여러분 확인하고 싶으면 조금 있다가 우리 교육관 입구 한번 가보십시오. 유치부 입구 한번 가보십시오. 어떻게 신발이 되어 있는가. 아마 그 모습이었을 거예요. 아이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신발 벗고 들어가서 예배드리고 활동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장로님은 한 두 시간 미리 와서 어떻게 하느냐, 그 신발을 하나하나 신발장에 다 정리를 해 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올 때 신발이 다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인들, 그 아이들끼리 신발 장로님이라 하는 그런 별명을 붙였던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이 이 목사님에게 남아있는 것이죠. 본이 되는 겁니다. 큰 거 아니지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게 말없이 섬기는 그 모습이 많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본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저 자신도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저 자신도 교육관에 그 신발 너저분하게 있는 거 본 적 보았어요. 한 번도 이거 신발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왜 정리하면 깨끗하지, 이런 생각은 했지만은 내가 그것을 신발장에 정리해 넣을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참 우리가 이렇게 무심하게 무감각하게 살아갑니다. 조금만 더 배려하고 조금만 더 생각하고 조금만 더 섬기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고 어렵지 않은 일인데도 우리는 무심코 그렇게 지나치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교회 구석구석에는 여러분들 미처 보지 못하지만은 정말 보이지 않게 그런 섬기는 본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식당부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보면 언제 왔다 갔는지도 모르는데 할 일 다 하고 그렇게 꾸준히 일을 하는 분들 참 많이 있어요. 또 여러분들 청소하는 것들, 우리 교회는 사찰 집사님이 안 계시잖아요. 근데 모든 분들이, 외부에서 오시는 모든 분들이 참 우리 교회 와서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참 사찰 집사 힘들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든 것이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잖아요. 누군가 주중에 나와서 낙엽을 청소하고 또 쓰레기를 버리고 또 전지하고 그런 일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도전을 받고 본을 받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직분자의 본이 누구한테 돼야 되느냐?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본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장차 예수님을 믿어서 신앙생활을 할 사람들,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까? 남편이 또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형제들이, 우리 일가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면 바로 그분들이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을 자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이 본이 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을 먼저 믿게 하셨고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과연 나의 남편에게, 남편이 아직 믿지 않는다면, 나의 아내에게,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형제들에게, 우리 일가 친척들에게, 우리 회사의 직원들에게 정말 본이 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집사의 직분을 주신 것, 여러분에게 권사의 직분을 주신 것, 여러분에게 권, 장로의 직분을 주신 것, 목회자의 직분을 주신 것이 바로 그 후에 주를 믿어서 영생을 얻을 사람에게 본이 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과연 얼마나 본이 되는 모습으로 살아갔습니까? 내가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함께 살아가려고 하지는 않았습니까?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장차 믿을 사람에게 본이 되라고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부담스러운 말씀이세요. 내 한 모습 그대로 살아가기도 힘든데 어떻게 본이 되는 그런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그 비결을 말합니다. 십이 절에 처음 시작할 때 그가 그렇게 직분을 맡고 감사하고 은혜에 부어주고 이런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는 비결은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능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능하게 하셨다라는 헬라어 단어를 보면은 엠 디나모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엠이라는 것은 영어의 접두사 엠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강화하다, 힘을 부어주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나모라는 것은 디나미스, 능력, 다이나마이트가 여기서 나온 것이죠. 능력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내 힘과 내 지식과 내 의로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힘을 부어주셔서 나에게 주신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직분자에게는 하나님의 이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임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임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잠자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활성화되어야 됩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도전받으면서 내 영혼이 깨어나는 것이고, 뜨겁게 뜨겁게 함께 합심해서 기도에 나아갈 때 이 주어진 부어진 능력이 내 안에서 힘으로 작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나의 현장으로 가서, 나의 직장으로 가서, 세상 속으로 가서 이 교회 안에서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고 또 세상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섬김과 나눔과 베품, 그런 사랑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을 불러주셨어요. 모태에서 택정해 주셨고 또 불러주셔서 집사의 직분을 주셨고 권사의 직분을 주셨고 권사의 장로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오늘 이 바울 사도의 이 고백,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나에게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라고 합니다. 교회 사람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본이 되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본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교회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